안녕하세요, 도롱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공룡을 부시고 만든 로봇을 소개할 건데요. 제가 맨날 제작 과정은 못 보여드리군요. 죄송합니다. 어쨌든 오늘은 제가 창작으로 다 만든 로봇이 있는데 그걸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팔관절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게 보조 관절이 아주 많습니다. 이거 하나 있고, 단쪽 팔에도 하나가 있고, 이 다리에도 이렇게 하나, 둘 있습니다. 그리고 오픈이 되는 곳은 여긴데요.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보입니다. 원래 이게 터빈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 정했네요. 여러분이 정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그리고 얼굴은 그냥 스토머의 얼굴이고요. 이게 투명투명해서 좋고, 어깨는 이런 식으로. 팔이 두껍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다리도 좀 섬세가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진짜 제작 분리해서 제작 과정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구동열은 이쪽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거를 이쪽이 이렇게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 여기는 못 올립니다. 제가 이건 좀 경비하려고 했는데 이제 이거를 바꾸려고 했는데 이게 헐렁헐렁해요. 제일 맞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결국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. 제 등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등은 이렇게 생겼고, 허리는 몸통에 붙이는 게 아니라 허리 관절을 따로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딱 만들었고, 와우. 여기도 두 칸 두 칸으로 했는데 이게 이렇게 딱 잡아줘서 이게 헐렁하지 않게 됐습니다. 힘 주면 이렇게 움직이긴 하죠. 자, 오늘 여기 이렇게 이 로봇을 소개해봤고요. 전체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